한 분석, 머리 아픈 투자는 이제 그만. 단순한 투자, 기본에 충실한 투자만이 성공의 비결이다. 천재보다 똑똑한 바보 예찬론자 박춘호 소장의 바보 투자클럽. 바보처럼 투자하라. 바보처럼 성공하라. 애널리스트 절대로 믿지 마라. 박춘호 소장의 뉴 바보 투자클럽.
예, 다시 세계 시장에, 세계 증시에 먹구름이 꼈나요? 유럽 시장, 유럽 하늘에 먹구름이 끼었습니다. 실제로 아이슬란드 화산 폭발로 전 유럽 항공이 온통 검은 먹구름이 끼었습니다. 이것이 미국으로 다시 아시아로 곧 넘어온다고 하는군요. 지구 상공에 먹구름이 끼었듯이 미국 증시와 세계 증시에 먹구름이 끼었습니다. 골드만삭스 쇼크라고 불리는 세계 증시 복병이 등장했습니다. 자, 원래 재앙은 외로이 혼자 오지 않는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이슬란드 화산 폭발로 전 유럽이 비상되어 있고 항공대란, 항공주가 폭락을 했습니다. 이것뿐 아니고 증시에서도 골드만삭스 에스이씨에서 사기꾼으로 피소됐다. 자, 골드만삭스가 사기꾼으로 피소된 것이 왜 세계 증시에 악재 요인으로 작용하느냐? 미국 증시뿐 아니고 유럽 증시, 아시아 증시, 전 세계 시장이 동조화 쇼크를 받고 있습니다. 주식시장뿐 아니고 상품시장까지 동반 쇼크. 그러니까 시장은 전방위적으로 지금 맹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닝 시즌 강세에서 느닷없이 전방위 폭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강세장 시장에서 모두 주식을 팔아치우느라고 난립니다. 야, 주식시장에서 골드만삭스라는 대형은행 회사가 사기 피혐의로 피소당하고 있다고 해서 왜 이렇게 전 세계 증시가 동반 하락을 보이느냐. 이것은 단순히 골드만삭스 증권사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 대형은행주들이 줄줄이 사탕으로 지금 엮이게 되어 있는 추가적인 파급 효과 때문에 시장이 선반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 이것은 아마 아이슬란드 화산 폭발 사태가 없었다면은 이만큼 강하게 쇼크를 주지는 않았을 텐데, 실제로 하늘이 온통 먹구름이 덮이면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해집니다. 마치 지구의 종말이 올 듯한 불안감에서 골드만삭스 사기 혐의 피소 하나가 굉장한 심적 타격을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골드만삭스 후폭풍이 보통 때 같으면 크게 염려가 되지 않을 것인데 지금 현재 분위기상 굉장히 어둡다. 하늘이 어둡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심리적 부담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골드만삭스뿐 아니고 후속타로 사기 혐의로 피소될 후보들이 많습니다. 메릴린치 증권, 시티 증권, 유비에스 증권, 그리고 모간 스탠리, 뭐 줄줄이 사탕으로 지금 엮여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다음 타자가 누구냐? 줄줄이 사탕으로 엮이게 돼 있다 이거죠. 다음 타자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모든 증권사가 지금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골드만삭스가 했던 행태를 모든 증권사들 또 대형 은행들, 외국에서는 증권사를 아이비라 그래서 투자은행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이 회사들이 똑같이 부실채권을 담보로 해서 채권을 팔아먹었기 때문에 씨디오, 씨디에스 이런 걸 팔아먹은 공범들이기 때문에 다들 불안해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파급 효과가 상품시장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상품 시장에서는 헤지펀드들이 투자가 많이 되어 있는 상품들이 줄줄이 자금 이탈로 인해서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상품 시장의 폭락은 다행히 세계 경기 흐름을 바꾼, 세계 경기를 둔화시키는 시그널이 아니고 투기 수요가 그치는 것이라서 오히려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금값, 석유값 이런 것을 한번 보면은 최근에 금값, 석유값은 투기 수요가 가세해서 경기보다 다소 앞서가는 부담이 있어서 사실상 세계 경기에 대한 인플레이션 부담으로 조금 작용을 했었죠. 그런데 최근에 이 골드만삭스 쇼크로 인해서 헤지펀드 자금이 이탈하는 바람에 오히려 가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차트가 정확하게 어 지금 연장이 안 됐네요. 일봉인가요? 일봉. 어, 이건 월봉이고 일봉이 툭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품 시장의 약세는 오히려 세계 경기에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세계 시장에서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단기적인 쇼크일 뿐이다.
지금 현재 어, 이 골드만삭스 쇼크는 단기적으로 헤지펀드 자금들이 이탈하듯이 세계 유동성 시장, 자산시장 또는 주식시장에서 유동성 이탈로 인해서 유동성이 축소될 우려가 있다라는 불안심입니다. 반대로 앞으로 규제가 강화되면은 건전한 자본시장 육성으로 인해서 오히려 유동성이 안심하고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기반이 된다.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긍정적일 수 있는 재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을 단기적으로 보느냐 장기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시장을 보는 또는 시장에 우리가 투자에 대응하는 전략이 달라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결코 한쪽 방향으로만 우리가 봐서 해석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시장은 언제나 이렇게 과열 상태에 있을 때 과열을 식힐 필요가 있어서 단기적인 시장 빌미의 거리를 찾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이 골드만삭스가 세계 경기를 식히는 재료가 아니다. 다만 과열된, 단기 과열된 주식시장을 식히는 재료가 필요할 뿐이다. 그래서 과열된 시장은 쿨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쿨링이 있어야 추가적인 건전한 상승 랠리가 이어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을 대응하는 방식은 세계 경기의 흐름은 골드만삭스 이 단기 악재가 영향을 전혀 주지 못한다. 오히려 긍정적이다. 왜냐하면 상품 시장에서 투기 수요가 빠지면은 오히려 실질 수요에 있는 가격으로 이행된다면은 상품을 수입해서 그것을 생산하는 전 세계 제조업체한테는 마진이 오히려 확대되고 경기가 정상적으로 복귀하는 훨씬 좋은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이 이러한 악재 요인이 시장에서 충격을 줄 때 우량주에 대한 저가 매수 기회일 수가 있다. 특히 내수기업의 경우 위안화 강세, 원화 강세, 수혜주로 작용하면서 수입 원자재 가격이 수혜가 빠지면 더 안정화된다. 이러한 관점에서 세계 경기 회복의 turnaround 시점에 있는 해운주나 또는 원화 강세 수혜를 같이 받고 있는 내수주 쪽으로 시장이 되돌림이 있을 때 매우 좋은 진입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신규 투자자들에게는 시장에 진입할 매우 좋은 기회를 줄 수 있다. 이렇게 시장에 접근해야 되겠습니다.
Bye, bye, bye.